아프리카티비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. 아,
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? 다른 총이라도 좀 빌리자.
저 멍충이는 진짜 뭐야?
얌전하게 가볼까? 네. 아, 뭐야. 그냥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먹었어! 랭가 혼자서.
공알 받아라. 나 미쳤어. 의사도 그러더라고.
잠깐만, 어? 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어?
정말 많지.
어? 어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막고 있어, 막고 있다, 막고 있다.
이밖에 더 하는 거야?
와! <laughs> 와! 우와! 우와! <laughs> 야, 이걸! <laughs> 오! 와! 야, 나! <laughs> 야, 이걸 이겼어! 오! 추천하면 질차또 투 플러스 원으로 구독도 클릭 클릭! 피씨분들 오른쪽 하단에 추천과 질차부터 모바일분들 터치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따봉모조 추천, 왼쪽 하단에 별 모양의 즐겨찾기니 한 번씩 클릭 클릭, 구독도 클릭 클릭 부탁드립니다.